한, 한 통? 한 톨? 한 마늘. 뭐라고 해야 되지? 육쪽, 육쪽은 아니고 통마늘을 그대로 심은, 심었더니 이렇게 통마늘이 크기가 원래 크기는 이렇게 크진 않았는데 통마늘이 이렇게 됐습니다. 이렇게 쪽 한쪽, 여기 또 한쪽. 음, 마늘 껍질 까고, 네. 마늘 엄청 크죠? 크기가 마늘 하나의 크기가 마늘 한 통만, 하나의 크기가 한 통만 하죠. 네. 이런 마늘이 다 있습니다. 이런 마늘, 이런 마늘, 이 코끼리 마늘이라 그러던가, 이게 무슨 마늘이라고, 코끼리 마늘? 예, 원래 이 토종에 이런 마늘이 있었대요. 매운맛은 좀 덜한데 향은 똑같고, 어, 맛도 괜찮고, 마늘 좋아하시는 분은 이게 아주 쓰린, 쓰라린 그 깊은 쓰라린 그런 맛은 좀 덜해요. 그렇지만은 마늘입니다. 이렇게 큰 마늘, 이렇게 한 톨인데 이렇게 큰 마늘. 원래 마늘 농사를, 원래 지역 마늘 농사. 감사합니다.